클로이의 비명에는 총 5단계가 있다. 극소비명, 소비명, 중비명, 대비명, 극대비명. 첫 단계인 극소비명은 말 그대로 극히 작게 비명 지르는 걸 말하는데 공포게임 중 별거 아닌 거에 수십 번 발생한다. 예를 들면
아, 왜 엘리베이터인데. 아, 진짜. 어. 어!
대체 왜 놀라는 걸까?
아, 깜짝아, 씨. 야, 혼난다. 계단도 무서운데. 아씨, 아씨, 뭐, 씨. 왜 이래, 씨.
바보 같다.
아!
파로마.
죽는다. 끈다. 자꾸 이러면. 너 자꾸 사람 놀래키면 대머리 뜬다. 아이씨. 혼난다, 진짜로. 포인트 그렇게 막 쓰는 거 아니야.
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혼자 놀란다. 극소비명의 다음 단계는 소비명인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어! 뭔 소리야. 아, 왜? 하지 마. 없어! 없어! <laughs> 우리 집에 방문 없어! 문 열지 마.
이렇게 내면의 남자가 나와 성질을 부린다.
문 두드리지 마. 아, 뭐. 뭔 소리야. 왜? 의자만 내렸잖아. 잘못했어.
이렇게 되도 않는 앙탈을 부리며 허공에 대고 사과를 하기 시작한다.
뭐라고? 음도 소리라고? 야, 씨.
바보 같다.
죽는다, 진짜. 아, 또 나 지나가면 문쾅하고 다칠 거잖아. 아이! 야, 고양이! 조용히 안 놀아? 근데 그럴 줄 알았어. 으, 뻔하다, 뻔해. 으유, 뻔하다. 으유, 으유, 으유. 으유. 아, 진짜. 아!
도네가 올 것도 뻔히 알지만 놀래버리지 푹 귀엽기는.
10,000원 이상 도네를 하면 기겁을 한다.
씨.
또 해도 또 놀란다.
씨.
왜 애꿎은 고양이한테 화풀이에요?
또 해도 또 또 놀란다.
너 진짜 죽는다, 너. 나 가만 안 둬, 진짜.
도네를 하면 죽인다고까지 한다. 그리고
이상한 데로 나 보내놓고. 아, 씨, 깜짝아, 씨.
이렇게 욕설을 쓰기도 한다. 세 번째 단계는 중비명이다. 이렇게 듣는 사람의 고막에 피를 내기도 한다.
아, 아, 방금 못 지나갔잖아. 아, 아, 지나갔다니까.
이렇게 애처럼 울기 시작한다. 이제 곧서 아.
아, 문, 아, 뭐 나올 것 같아. 아, 그지 같은 게 진짜 자꾸 사람 놀래키고 있어. 뭐 이 새끼야.
길 없잖아. 어쩌라고. 그지들아. 게임이 진행이 안 돼. 왜 막혔어? 빨리 알려줘. 어쩌라고요? 알려달라고요. 자꾸 갑자기 뒤에 씨, 대머리 새끼가 씨. 뭐씨 넌 씨, 뭐씨 당했어 이미 한번 개새끼야 씨, 뭐씨 이제 와서 알려주면 어쩔 건데 씨. 거기도 없는 게 씨. 마네킹 주제에 사람 놀래키고 있어 씨. 어우. 아, 잘못했어. 아니야, 잘못했어. 그러지 마. 아니야, 내 머리 아니야. 아, 문 열어. 아, 문 열라고. 문 열어. 문 열어. 잘못했다고. 아, 미친놈이. 지가 무슨 링이야, 뭐야. 아, 잘못했다고. 미안하다고.
미친놈이 곱게 갈 것이지, 진짜.
중비명 단계에선 신경이 극도로 예민해지며 귀신에게 용서를 빌며 운다.
<laughs> 진짜로.
그리고 거침없이 욕설을 사용하기 시작한다. 그 다음 단계는 대비명이다.
미친놈이 진짜. 이 새끼가 자꾸 알짱거리는데? 이 새끼가, 씨. 뭐 새끼야. 뭐 새끼야, 맞짱 뜨던가. 아! 잘못했어! 취소, 취소! 내가 졌다, 내가 졌다. 내가 졌다, 내가 졌다, 내가 잘못했다, 내가 잘못했어. 아니야, 아니야, 내가 졌다. 아니야, 안 그럴게. 안 그럴게.
Close the door.
안 그럴게. <laughs>
They'll send us back.
아! <laughs> 어떡해. 얘 우나봐. 엄마. 엄마, 문 열어. <laughs> 잘못했다고. 내가 잘못했어. 아니야, 맞아, 안 될 거야. 아, 싫어. 아, 마네킹도 싫어. 쟤도 싫어. 다 싫어. 아, 웃지 마.
The door behind you.
어째, 닫아, 닫아, 닫아.
이와 같이 엄마와 아빠를 찾으며 애처럼 운다.
나 죽어.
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비명이 있다.
그래, 눈.
큰일 났다. 클로이한테 혼나겠다.